부모가 부득이한 사정으로 갓난아기를 키울 수 없게 되었을 때 아기가 버려지거나 유기되지 않도록 베이비박스라고 하는 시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그중 미혼모의 아기나 장애아들이 많이 들어오며 이들은 전국의 보육시설로 보내진다고 합니다. 그런데 대부분의 아동시설들은 아이 한 명이 늘어날 때마다 정부 보조금을 더 받기 위해 최대한 시설 밖으로 내보내려 하지 않다 보니 입양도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합니다. 아이 한 명당 매달 지급되는 보조금은 이백여만 원. 하지만 아이들은 사실상 대부분 방치되고 열여덟 살이 되어 시설을 나온 아이들은 사회에 적응하지 못해 또 다른 사회 문제와 모순을 양산해내고 있습니다. 스승님, 우리는 이러한 베이비박스 제도와 보육원 시설을 어떻게 보아야 하며 또 보육원에서 나와 사회를 전전하는 아이들을 바르게 이끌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가르침 부탁드립니다.
어, 이런 문제들도 우리가 지금 사회를 방치해두고 있으니까 정부 조직이라든지 어, 시청이라든지 구청이라든지 뭐 국회의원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저거가 짜가지고 만드는 거예요. 바르게 만드는 게 아닙니다. 미혼모를 더, 더 도와준다라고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이건 도운 게 아니고 사회를 엉망진창으로 만들려고 구렁텅이로 몰고 가는 거예요. 어. 이 우리가 애를 키울 수 있는 형편이 안 되고 하니까 어디다가 데려다 놓으면 우리가 사회가 키워주겠다. 그 신문고를 해라 이 소리나 똑같은 건데, 어, 어, 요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? 전부 다 그거 갖다 놔봅니다. 인자 어떡할 건데? 어, 그러니까 그거 갖다 놔보니까 처음에는 이슈화가 돼가지고 이런 발상한 사람이 인기 좀 있겠죠. 좀 있으면 전부 다 인자는 철 모르고 어떻게 이게 뭐 연애하고 이래갖고 애 책임 안 질라고 전부 다 그거 다 갖다 놔보고 한 이 년 있다 또 놔버리. 아프리카 돼요. 어? 뭔가 내가 한 거는 내가 책임지는 사회를 만들어주고, 어? 어, 그러니 요런 것들을 그냥 이렇게 데려다 놓으면은 뭐 이게 사회가 어떻게 해주려고 이렇게 하지 말고 그 사람을 사회 일원으로 만들어서 애를 키우면서 그 힘든 것도 그런 걸 좀 도와주는 요런 제도를 만들어야 되죠.
어? 내가 애를 낳으시면 내가 열심히 키우려는데 형편이 어렵고 힘들잖아요. 그러면 이런 사람은 전부 다, 어, 이게 등록을 해라. 그래서 이 사람들을 관리해 줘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 키우면서 우리가 뭔가 좀 힘들 때, 아, 그럴 때 구청에서 도, 도와주고 정부에서 도와주고, 어, 이렇게 하면서 이 사람들이 희망을 갖고 살 수 있는 길을 만들어 가게끔 해야지. 그냥 이렇게 갖다 놓으면은 우리 뭐 이는 어 이거 큰일 나죠. 어. 뭔가 사람들을 아주 이렇게 뭐 뭔가 책임감 없이 만들어가는 이런 이런 거는 큰일 납니다. 음, 누구든지 어? 어, 우리가 자식을 낳았다면 잘못돼서도 모종은 있고, 어? 부정도 있고 다 있는 거예요. 어. 그 이런 사람들이 애를 키우는 게 최고입니다. 그럴 때 형편이 어려워서 뭔가가 두서없이 이렇게 이런 걸 저질렀다면 그래도 키우고자 싶어 하는 게 그게 부모거든요. 어. 그렇게 하다가 하다가 어떻게 안 될 때는 등록돼 갖고 있으니까 할 수 없이 나오는 거는 어떻게 해주더라도 하고자 할 때는 뒤를 받쳐줘서 그렇게 하게끔 이 사회가 그걸 도와주는 걸로 가야지. 어. 이제 그, 그 제도가 잘못된 겁니다. 그 제도 빨리 시행하고 바꿔야 되고, 이걸 그대로 놔두면 이 미혼 뭐 이게 저 아이들이 막 쏟아지 나옵니다. 어, 어지간하면 다 쏟아내요. 쏟아내면 이 쏟아내는 걸 또 어떻게 관리를 하냐. 오더를 누구한테 줘가지고 또 빨대 꼽아갖고 그거로 먹고 살게 한다고. 어? 어, 그런 조직이 생겨 또 이래. 이 아이들이 태어나는데 잘못 태어난 데서부터 지금 힘든데 이 아이들을 볼모로 잡고 내 밥그릇을 지금 만들고 있단 말이죠. 이런 사회는 지금 이 정부가 잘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주는 거예요. 아, 이게 그런 거는 만들어서 안 되는 겁니다. 아, 예, 앞으로는 이 조직에 또 뭔가 어려운 사람들을 꺼내놓으면 이 볼모로 잡아갖고 그것을 돈벌이 수단으로 해갖고 조직을 만들고 조직 안에서 이걸 볼모로 잡아 가다 놓고 이런 게 엄청나게 지금 생기고 있어요. 전부 다 조사 다 해가지고 전부 다 폐지해야 돼. 어, 어, 그렇게 해갖고 진짜로 아이는 아이를 키울 수 있는 사람을 찾아주는 어, 이런 운동을 시작을 해야 됩니다. 어, 그러면 거기에다가 이제 미투가 생겨야 되죠. 나도 키우고 싶다. 미투. 어?